우리 도, 예, 혜린이 잠깐 일로 와봐. 살 뺀 거 자랑이나 하자. 살 뺀 거 자랑이나. 어, 해놓고 빼주시고. <laughs> 야, 너 이렇게 아줌마 같냐?
그 사람들이 나한테 킹 좀 마라 그래. 아니 지난번에 제가 다른 거 했을 때 왔을 때 옷 입고 왔잖아요. 근데 그거 가지고 누가 어떤 사람이 댓글에다가 요구르트 아줌마 같다 그랬나? 그러는 거야. 그, 오.
너 예전에 입고 온 거? 음.
그래갖고 난 그걸 가지고 오늘 좀 요조숙녀처럼 입고 왔어요.
심지어 신발은 신고 오지도 않는데 구두 신고 왔어.
어, 구두, 원래 구두 잘 신고 다녀요.
너?
응.
뭐래? 짚신 신고 다닐 것 같지.
네.
야, 근데 바디 프로필은 왜 찍으려고 하는 거야?
오빠한테 영감을 받았어.
나?
어. 아, 어, 이렇게 되기 싫어가지고 찍어요. 이렇게 되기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마지막 내 도, 아우. 어, 배털.
봐라. 아! 야, 왜 뽑아 이걸?
비기 싫어서.
야, 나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하는 거야? 다른 데는 털 많이 안 나는데 왜 여긴 털이 나는 거야?
아,
어, 더러워.
짜잔.
근데 겨털 안 나요.
자세히 보면 있다.
이거 팜! 선제. 무튼. 그래서 요즘 엄청 빡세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좀 재미를 붙인 것 같더라고.
어.
피티 선생님도.
아, 피티쌤 제가 진짜 잘 만나. 근데 여러분, 피티쌤이 원래 여자였는데 남자로 바뀌었어. 근데 약간 불안한 거야. 오빠를 알까봐.
왜?
너무 부끄럽잖아.
어? 왜?
부끄럽잖아. 다행히 오빠 몰라요.
나 몰라?
어.
왜?
아, 몰라. 아는지 모르는지 몰라.
야, 피티 선생님.
우리 피티쌤이 진짜 개빡세요. 와!
아, 김대영님, 아이고, 만원 후원.
공파트래블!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알듯?
감사합니다. 김대영님, 나 재밌는 얘기 해줄까? 얘가 김대영님 뭐 하는 사람이냐고 존나 물어본 거야.
오킹도 헬스 컨텐츠 하자.
아니, 궁금해가지고 뭐 하시는 분이길래 우리 오빠한테 이렇게 후원을 많이 해주시나.
어, 잘생겼냐고 물어보고.
내가 잃어버린 큰 오빠는 아닐까.
어, 울산, 부산에서 청과해, 청과.
어. 어머, 나 과일 되게 좋아하는데. 좋아, 좋아.
제일 좋아하는 과일 뭐야?
무화과.
무화과?
어.
너가?
왜?
왜? 안 어울리는데?
오킹님 왜 아줌마 같다는지 몰랐는데 입 터지니까 알 거 같아요.
어, 무슨 소리예요? 저 되게 숙녀거든요?
이으리응크.
숙녀를 슬하에 둔 어머니 같아.
응. 아니, 난 이제 궁금한 게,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 나 뒤에서 보면 경악을 했잖아.
왜? 왜?
아니, 머리가 여러분, 여기 누가 잘 사나봐요. 왜 뒷머리 이러고 방송해요, 왜? 왜 이런 사람 좋아하세요?
앞에만 보이잖아.
앞에도 어? 이상하잖아.
나는 머리를 감고 오면 걱정해. 감고 오면 방송에 집중 안 한다고.
그냥 동물원에서 동물 보듯 보는 겁니다. 진짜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기다릴래?
아, 어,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아, 야, 너, 야, 잠깐만.
왜?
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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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너도, 너도.
아.
우리 오빠한테 왜 그래요?
진짜 좋아해달라고!
우리 오빠한테 왜 그래요? 못생겼지만 착한 사람이에요.
킹님 옆에 아름다우신 여성분은 누구신가요?
응?
길거리에서 오킹님 만나면 좋은 이야기 들으러 가야 할 것 그네요.
아이, 무슨 말이에요. 저 그런 거 아니에요, 저.
근데 잠깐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평소에 복이 많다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얘기 많이 복이 얼굴에 있네.
어, 근데 복이 있는데 좀 애군이 꼈어, 그 복에. 그 길만 뚫어주면은 바로 만사형통인데 그 길이 막혀 있다고.
그 오히려 갔거나 미용 다녀오면 가발 같아서 별로임.
어, 이거 와가지고 우리, 어, 어.
그니까, 그니까. 같이. 응. 우리 둘만 믿어.
오늘 경목코코님하고 퀸님 비사드리고 남는 돈 오킹님 가지세요.
아, 김밥 드래곤 오빠! 이걸로 연어 사 먹을게요.
와, 사람 눈이 진짜 이 모양인 거 처음 봤어.
하나, 둘, 셋. 아, 감이 좀 떨어졌네.
다시.
옛날엔 바로 아이고,
아이고, 김밥 드래곤 형님!
순정 만화에 나오는 그런 눈이라서 그런가 봄.
아, 죄송해요.
<laughs> 아이고, 감사 십만 원 감사합니다.
아유,
그걸로 무화과 사 먹을게요. <laughs>
같은 드래곤인데, 아니 뭐 그렇다고.
아, 감사. 어, 아, 어지러워.
아니
야, 아, 야, 니 이거를 왜 이렇게 파인 걸 입냐? 어?
이게 목 아파요.
내가 다 가진 이유가 뭐요.
야, 여미요, 여미요. 거기다 싹 덧대가지고 하나만 더 이렇게 단추 달면 좀, 어?
그러면 이게 목폴라지 이게 부인액이냐?
어? 부인의 그 새끼야.
옷이나 좀 사주고 말을
부인의 여기까지 이렇게 파이면 이게, 이게, 얘가 이게.
오빠는 그렇게 옷을 잘 입어가지고 맨날 이 보라색 치마 입고 다니냐?
팬카페에 들은 돈이 얼마인데 빼기 아깝다.
아이고, 조상님들 제가 죄송합니다. 애가 그냥 홀라당 벗고 댕겨요. 내가 얘기했잖아. 너가 이거 하고 다니는 거 괜찮아.
응.
근데 왜 타인의 생각은. 아,
<laughs> 오버!
아, 지금 팔이 안 되잖아, 지금.
오버하지 마! 아, 진짜!
아이고,
어, 극혐.
허락 아무나 안 해준다는데 오킹형한테 허락받고 결혼할
어, 이거 효상이 맞다니까.
근데 오빠가 막 그 얘기도 했었어.
건가요?
너 결혼할 사람 있으면 자기 꼭 이렇게 확인받아야 된다고.
그거 안, 안 보여줄 거야?
옛날에 제 옛날 남자친구 있었는데 그때 제가 대학교 와서 첫 남자친구가 생긴 거예요. 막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오빠한테 얘기를 했는데 카톡으로 뭐라고 한 줄 알아요?
내 동생 가슴 만지면 네 가슴 찢어 뜯어버릴 거야.
만지면 네 가슴 뜯어버린다. 어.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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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러니까 아니 뭐, 어, 내 동생이랑 사귀고 하면은 한번 인사는 한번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싶네. 응.
어, 진짜.
그게 맞는 거요. 응.
몇 인분일까?
대부분의 남자는 자신의 경험에 비롯해 충고를 한다.
어.
알겠어. 뭐 새끼들이. 예.
근데 어렸을 때 오빠가 진짜 막 열 시 넘어서 들어오면 진짜 뭐라 그러고 맨날
맞죠, 오킹님?
아, 그건 안 되지.
그랬었어. 아니었어.
왜냐면 그래 얘가 몇 번 사고를 쳤어요.
그거 초등학교 육 학년 친구잖아.
아니 아니야. 그거 말고도 너
골든디스크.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때문에 경찰 두 번 불렀어.
킹은
근데 그거는 좀
어?
그러니까
억울하다?
아주 새싹부터가 아주 그냥 글러먹은 기집애가 아주 그냥 탑 코앞에서 봤다고 좋아가지고 그냥 신나. 심지어 얘는 엘프야.
전 엘프였어요.
슈퍼주니어 동해 좋아해서 동해.
어, 저 맞아 맞아 기억하네.
어, 전화해가지고 괜히 경찰 아저씨들 우리 집에 와가지고 그냥 애 실종 신고해야 된다고 엄마는 막.
내 다음 수능 결석한 사람.
맞아. 자기는 수능도 안 봐놓고서 아예 개비싼 거 해놓고 수학 칠 점 맞아온 놈이. 어? 말이 많아. 난 그래도 공부는 잘했어.
내 다음 이때 전원카 삼백 찍은 후.
그니까! 엄마 카드로 삼백만 원을 수상한 포차에서 골든벨 올리는 그런 불효박심한 놈이 어디서 지금 삼백만 원요 여러분. 우리 집 고기로
빙하라 빙하.
근데 이천칠 년
저희가 사실까요?
삼백 인분을 팔아야 되는 고, 그거예요.
골든디스크는 못 참지.
저희가 고객님이주죠.
소뚜껑을 몇 번 옮겨야 되는지 아십니까?
무려 구 회
삼백만 원.
소뚜껑 그게 얼마나 무거운지 아십니까?
슈퍼 상을 받았었다고.
이 어깨가 괜히 생겨난 어깨가 아니거든요.
삼백만 원 그거는 엄마가 좀 더 혼냈어 나를.
그래도 우리 오킹형도 삼겹살집에서 시급도 못 받고
왜냐면 엄마는 이제 수상한 포차가 뭔지 모르잖아.
아니,
근데 이름부터
일했단 말이에요.
오킹님 맨날 돼지 누가 이런
수상하잖아.
<laughs>
거네.
군대 가기 전이고 하니까 엄마가 스물한 살짜리가 술집에서 육십만 원 이렇게 쓰니까 성매매한 줄 알고 <laughs> 나 그거 먹고 막.
아, 나 지금 밥 먹고 싶다. 밥. 쌀밥도 못 먹게요 선생님이.
너 뭐 먹냐 요즘?
저 방송 전에 혼자 뭐 먹은 줄 알아요? 다 같이 햄버거 먹었거든요. 근데 저 옆에서 닭가슴살, 바나나, 샤인머스켓 세 알.
너 새알 아니야. 내 송이 새끼야.
제가 옛날에 오빠가 막 나 돼지였다고 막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했잖아요.
근데 존나 뒤졌어.
근데 그거 나한테 디엠으로 진짜 이 저 고삼 때 우리
오잉크 오잉크 울어. 울 때. 오잉크 오잉크. 알았어 알았어.
부럽다 과일.
반에 아이스크림을 돌려준 적이
난 과일도 먹지
아 맞지 맞지.
있었어.
말래.
그것도 엄카였어.
닭가슴살만 먹었음.
그것도. 근데 그때 찍은 사진이 있어. 그 선우가 그 사진을
아 그래도 그건 빼줘. 너 때문에 쓴 거니까 이백 그럼 이백구십칠, 이백구십칠만 원이야.
그래서 선우가 그걸 보고 뭐라 그랬냐면 지금 이렇게 바뀐 것 같다 그랬어요.
이백구십칠만 원.
그때 오빠가 지금에 나갔고 지금 오빠가 그, 그때 저 같고.
아 미안한데 그렇게 말하지 마. 그때 너는 이거보다 돼지였어.
그건 맞아.
솔직하게.
어, 그건 맞아.
어 우리 집 앞이 권성공원이었거든? 권성공원에 할아버지들 치는 게이트볼장 있었던 거 알지? 얘가 거기 들어갔다 할아버지 얘 칠라 그래서 게이트볼인 줄 알고.
지금은 그때보다 이십 킬로그램를 뺐으니까 거의.
아, 너 그럼 그때 구십이었어?
피티쌤이
혜린이 술 먹고 건대에서 날 셀 때 너 아침까지 뜬 눈으로 전화 이백 번 했잖아 미친놈아.
아, 난 전화를 잊을 수가 없어. 나 진짜 무서웠거든. 우리 사촌의 신캐릭터 혜미 언니가 저랑 혜미 언니의 남자친구를 이렇게 만나는 자리가 있었어요. 근데 그날이 건국대학교 축제 날이었어. 그래갖고 내가 이제 거기 놀러 가서 이제 다 같이 만나는 술자리였는데 이제 엄마도 건대 간 줄 알고 오빠도 건대 간 줄 알았어. 그리고 이제 축제라고 하니까 대학교 축제가 오빠도 어떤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걱정이 된 거야. 엄마 아빠도 약간 술 먹는다 그러면 우리 딸이 어떻게 술을 먹어? 우리 막내딸이 술을 어떻게 먹어? 나 소주 세 병 까는데. 어? <laughs> 그런 걸 모르고 막 자꾸 연락을 하니까 어린 마음에 스무 살짜리 이제 어린 마음에 좀 귀찮은 거예요. 그래갖고 나 오늘 여기서 밤 샌다라는 마음으로 술을 진탕 마시기 시작했죠. 핸드폰을 제가 꺼버렸어요. 신나게 놀고 혜미 언니네 그 기숙사인가? 어디서 이렇게 가서 잤어요. 아침에 일어났어. 일어났는데 언니가 나를 진짜 야 혜, 혜린아 빨리 일어나봐. 병민 오빠 진짜 개빡쳤어 이러는 거예요. 근데
아니 걱정될 수밖에 없어. 근데 나 핸드폰 꺼져 라고 말을 하거나 아무 말도 안 하고 연락 잘 하다가,
어. 내가 잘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무서웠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핸드폰을 켰어요. 부재중이 개많이 찍혀있는 거야. 근데 오빠가 그 메시지로 일어나면 당장 전화해 라고 딱 나, 있는 거야. 일단 출발했어. 일단 막 내려가는 전철에서 오빠한테 전화를 했죠. 화가 여기까지 난 거야.
왜냐면 내가 잠을 안 자고 있었어. 계속.
어, 잠을 안 자고 새벽까지. 그리고 오빠 친구 중에 건대 근처 사는 오빠가 있었대요.
걔한테 찾아달라고.
찾아달라고.
쓰러져 있는 여자애 한 번씩 다 확인하고.
어, 한 번씩 확인하라고. 건대에서 제가 사는 곳까지 한 1시간인가 한 시간 반 정도 됐거든요. 그때 동안 전화하면서 욕 뒤지게 먹었어요. 진짜로.
얘는 항상 그랬어. 골든디스크 갈 때도 학원 간다고 해놓고 열두 시 반까지 연락이 안 돼.
<laughs>
열두 시 반. 초등학교 육 학년짜리가 여자애가.
근데 그거는 진짜 내가 미영이라고 있거든요. 내 친구 중에. 그 미영이를 잘못 만나가지고. <laughs> 자기 따라오면은 동해 볼 수 있다고 막 여덟 시면 돌아온대.
<laughs>
근데 그게 골든디스크 끝나는 시간 여덟 시인데 올림픽 대공원에서 수원까지 떨어지면 그걸 몇 시간이냐고요. 그리고 팬들이 엄청 많거든요. 팬들 그거 다 뚫고 나오려면 한 시간이 넘게 걸려요. 그리고 또 동해가 나가는 것도 봐야 돼. 거기 그 공연장에서 밴 타고 나가는 것도 봐야 되는 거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거 다 보고 나오니까 열 시인 거예요. 열 시에서 나오니까 또 수원까지 오니까 열두 시 반인 거죠?
집에 왔더니 경찰 아저씨 들고 조사하고 있고. 애가 언제 연락이 끊겼다고요? 골든디스크 전에 제가 개털린 날이 한 번 있었거든요.
언제?
제가 그날 효자손이랑 골프채를 다 숨겨놨어.
어, 어.
집에 올라와가지고 아빠가 얘를 이제 뭐를 때려야 되는데 내가 보이는 게 없으니까 집에 있는 행운목을 뜯어가지고 총알이다!
어, 안 보여. 눈에. 어. 아! 뜯어! 파! 또 까먹고.
그 뒤로 로또 번호가 하나가 안 맞아요.
<laughs> 비비씨.
어느 날은 우리 집 옆에 영풍문고에 블락비가 온대.
나 아니라고.
영풍문고 오 층에. 근데 그때 영풍문고의 손실액이 그 책에 올라가고 새 책에.
나는 미안한데 나는 제일 앞에 있는 유리창 바로 앞에서 봤어. 그래도 오빠 덕분에 피오도 보고 지코도 공연 한 두세 번 갔고.
피오씨랑 내가 또 호영호재 했잖아.
아.
동갑인데. 심지어 구삼 빠르니? 내가 이제 드립 치려고. 아, 피오님, 내가 느린 구삼이니까 느린 구삼이라 제가 형이라고 해야 된다.
어. 구삼이라 맞아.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형.
네, 형. <laughs>
잘못 알아들었어. 아니, 너가 형이시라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형.
예, 형. 그 데뷔했을 때 오빠랑 같이 보지 않았냐 내가?
데뷔하기 전에 데뷔하기 전에 롯데월드에서 아 이거
어, 데뷔하기 전에. 나 이거 나 롯데월드 제가 고등학교 중삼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갈 때 친구랑 롯데월드를 갔어요. 거기서부터 내 블락비와 인연이 시작되는 거죠. 제가 왜 그런지 아세요? 롯데월드에 그 대형 스크린이 있는 거 아시죠? 대형 스크린에 조피디가 갑자기 그 짠 나와요. 저 뭐.
조피디?
어.
우리들 얘기로만.
얘기로만. 어, 그 사람이 나와가지고 오디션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면서 나는 그냥 그, 그것만 이렇게 보고 있었죠. 근데 갑자기 그 블라인드 이렇게 거치면서 되게 뚱뚱하고 베이비펌 해가지고 나오죠. 본능적으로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걸 귀여워가지고 나랑 제 친구만 그 사람한테 와! 하면서 막 소리를 질러줬어요. 근데 그 사람이 피오가 돼요.
그 사람이 거기서 잘 돼가지고 그래서 지가 일 호 팬이라고.
내가 일 호 팬이야. 진짜로. 이거 피오님한테 전달 어떻게 안 되나? 제가 진짜 그 본능적으로 저르셨잖아요.
블락비 전 매니저였는데요.
어, 블락비 전 매니저였는데요.
익숙한 사생팬 얼굴 중에 큐님 얼굴이 있었던 거 같아요.
아, 뭔 소리예요. 사생 아니에요.
짜증나는 건 뭔 줄 아세요? 우리 집에 한 삼 년 동안 모닝콜이 블락비 노래였는데 처음에는 개 싫어했어.
어.
아씨, 빡 노래 끄라고.
맞아. 아, 좀 틀지 말라고.
계속 듣다 보니 나도 좋아져.
뭐, 노래가 또 좋아.
노래가 또 약간 좀 좋아. 입에 착착 감겨. 피오가 또 따라 부르기 좋아.
맞아.
발드라도 싸가우로 왜? 왜? 약간 이런 목소리잖아, 약간.
왜, 내가, 어, 맞아.
아, 오늘 어?
배고파. 배고파.
몰래?
연어.
뭐 돼?
연어는 먹어도 돼.
너 지금 몇 킬로냐?
왜?
비밀이야?
응.
몇십 대인지만 말해.
오지.
오야?
어.
어, 오십구 점 몇이겠네.
아니에요. 나는 아무리 빼도 사는 안 나올 것 같아.
사 대로 가려면 어디 하나 잘라야 돼. 내가 봤을 때. 아니, 왜? 왜?
형 근데 일부러 머리 감아도 베개에 머리 비비고 안 감은 척 하고 온 적 있지?
응. 아, 오늘은 진짜야. 아까 너 왔을 때 잤잖아.
아까 어 맞아.
왔는데 왜 깨우냐? 그냥 오면 되지, 그냥.
왔으니까 깨우는 거지. 왔으니까 인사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잘 자고 있는데 깨워?
우리 엄마 아빠가 어, 항상 어디 가서든 인사하라 그랬어.
너
엄마 아빠 욕하냐?
우리 엄마야.
우리 엄마야.
너 이미애 씨랑 몇 년 살았어? 죄송한데.
이십육 년.
이십, 저 이십팔 년 살았어요.
근데 맨날 밖에 계시잖아요. 같이 산 기간으로 따지면 제가 더 많아요.
죄송한데요.
죄송한데요. 맨날 나가가지고 집에 오지도 않으시고 인사도 잘 안 하시고 연락도 잘 안 하셔가지고 엄마가 얼마나 서운해하시는데요. 저는 맨날 맨날 전화하고요. 맨날 맨날 같이 주말마다 집에 가요.
너 좀 조용히 해라. 말이 왜 이렇게 많냐, 사람이.
어, 집안 내력이야.
사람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차분하고 진중할 줄 알아야지.
진중하고 오빠도 좀 말을 좀 아낄 땐 아끼고.
말을 좀, 어? 아유, 말을 뭘.
잘해. 잘하라고.
뭘. 뭘. 아우.
누나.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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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그냥, 아우. 아우. 오늘 여기까지 하죠. 제가 조만간에 한 번 더 부를게요.
나 좀 그만 써먹으세요.
뭐? 아, 아.
드디어 평화가 찾아왔다. 형 어깨 괜춘?
어깨? 괜찮아. 어, 뭐 막 엄청 저긴 아니야.
키키키키키키키.